자, 이번 시간은 제삼 회 실전 모의고사 공인중개사법령 및 중개실무 문제를 풀겠습니다. 난이도는 실제 시험 난이도와 똑같고 출제 유형도 똑같고 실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유형의 문제를만 냈기 때문에 어, 이 문제에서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아마 거의 실제 시험과 똑같은 유형의 문제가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어, 일 번에서 옳은 설명은 어, 일 번에서 틀린 것은 어, 그 이 법은 공인중개사의 업무 등에 관한 사항을 정하여 그 전문성을 제고하는 것은 맞는데요. 부동산 중개업을 규제하는 것이 아니라 어, 부동산 중개업을 건전하게 육성하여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틀린 거고, 어, 이 번이 답입니다. 어, 이 법은 어, 중개업에 관한 기본법이지만 민법의 특별법이죠. 답은 이 번. 삼 번에서 틀린 것은 이 법령상 각종 서식은 대통령령이 아니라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며, 또한 사 번 중개계약이란 거래 당사자 간의 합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거래 당사자 간의 합의는 거래계약이고요. 중개계약이란 의뢰인과 개공 간의 중개에 관한 합의를 말합니다. 오 번 중개행위는 재산상의 법률행위가 아니라 재산상의 법률행위의 성립을 보조하는 사실행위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에서 틀린 것을 봅니다. 일 번인데요. 중개업이란 이 법에 의한, 이 중개업이라 함은 이 법 제삼 조 규정에 의한 중개대상물에 대하여 거래 당사자 간의 매매 교환 임대차 그 밖의 권리의 득실 변경에 관한 행위를 알선하는 것을 말한다. 이거는 중개라는 정의고요. 중개업이란 다른 사람의 의뢰에 의하여 일정한 보수를 받고 중개를 업으로 행하는 것을 중개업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삼 번에서는요. 중개 대상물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어, 기역번은 일필지 토지의 일부도 지상권 거래 대상이 될 수 있으므로 옳은 말인데, 니은번 명인 방법을 갖춘 수모집단은 중개 대상물이 어, 될 수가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것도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디귿번 이 법상 중개 대상물인 건축물은 건축법상 건축물로 한정하는 것이 아니라 민법상 건축물로 한정하게 되면 틀린 것이며, 그 다음에 이제 어, 어, 리을번 소유권 보존 등기가 경유된 수목의 집단, 이게 바로 임목인데요. 중개 대상물 되는 거 맞습니다. 어, 미음번 가압류가 설정된 토지는 중개대상물이 될 수 없다. 틀린 거죠. 결국 옳은 것은 기역, 어, 니은, 리을, 어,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에서는요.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에 관한 설명 중에서 틀린 것은 이 번인데요. 위원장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위원장은 국토교통부 제일 차관이 됩니다. 그리고 위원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임명위촉하죠. 틀린 건 이 번입니다. 어, 육 번에서 옳은 것을 보겠습니다. 일 번 시도지사가 직접 시험 문제를 출제하거나 시행하고자 할 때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 의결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직접 시험을 시행하고자 하거나 시험 문제를 출제할 때나 사전에 심의위원회 의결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시도지사가 직접 시험 문제를 출제하거나 시험을 시행할 때는 심의위원회 의결 필요 없습니다.
이 번 징역형의 집행유예 받고 그 기간 중에 있는 자는 공인중개사가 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될 수가 있습니다. 공인중개사가 될 수 없는 사람은 자격 취소 후 삼 년이 되지 아니한 자와 시험에서 무효 처분받고 무효 처분일로부터 오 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자만 공인중개사가 될 수 없으며 그 외의 자는 공인중개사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삼 번에서는요. 어, 자격증 교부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교부하는 것이 아니라 시도지사가 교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틀린 것이며, 사 번 어, 정답인데요. 무자격자가 거래 성사시켜 작성한 계약서의 개공이 자신의 인감을 날인하는 경우 이는 자격증의 대여행위에 해당합니다. 정답은 사 번이죠. 오 번에서 틀린 것은요. 무자격자로 하여금 공인중개사 명의로 마친 등록을 마친 개공의 사무소에 경영에 관여하고 자금을 투자하고 그로 인한 이익을 분배받는 것만으로는 어, 자격증이나 등록증을 대여한 것이라고 할 수가 없다라고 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옳은 것은 사 번입니다. 육 번에서요. 법인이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하려는 경우 어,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을 골라보는데요. 어, 기역번 중개업 및 주택의 분양 대행을 영위할 목적으로 설립된 협동조합 기본법 이조 일 호에 규정된 협동조합은 이거 개설 등록할 수 있습니다. 맞죠? 참고적으로 사회적 협동조합은 개설 등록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개설 등록을 할 수 있는 법인은 상법에 규정되어 있는 어, 회사, 즉 주식회사, 유한회사, 합자회사, 합명회사 또는 합, 유한책임회사이거나 협동조합 기본법 이조 일 호에 따른 협동조합이면은 어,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할 수가 있고요. 사회적 협동조합은 등록을 할 수 없습니다. 또한 어, 법 제십사 조에 규정된 업무가 중개업 외에 일곱 가지 겸업 업무가 있는데 합쳐서 어, 중개업 외에 여섯 가지 겸업 업무가 있는데 합치면 중개업까지 포함하면 겸업 업무를 포함한 총 일곱 가지만 할 수 있죠. 그 중에서 중개업과 어, 주택의 분양 대행을 영위할 목적은 법 십사 조에 규정된 업무이기 때문에 가능한 업무죠. 그래서 일, 기역번은 옳은 질문이 되겠습니다. 니은번 대표자를 제외한 임원이 세 명이라면 그중 두 명이 공인중개사여야 된다? 아니죠. 대표자를 제외한 임원의 삼분의 일만 공인중개사면 됩니다. 그래서 한 명이 공인중개사이면 됩니다. 두 명이 공인중개사여야 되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니은번은 틀렸고, 디귿번 대표자 임원사원의 실무교육 수료증 사본은 실무교육 업무를 위탁받은 기관단체가 실무교육 수료 여부를 등록관청이 전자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조치했다면 제출하지 않지요. 맞고요. 어, 리을번 등록 신청하는 때는 대표자 및 공인중개사인 임원사원의 자격증 사본과 법인 등기사항증명서를 등록관청에 제출하지 않습니다. 제출하는 게 아니라 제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틀린 거고, 미음은 등록을 신청하는 때 제출한 서류는 전자문서로 할 수가 있습니다. 옳은 질문이죠. 결국 옳은 것은 기역, 디귿, 미음 세 개고 답은 삼 번이 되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문제는 이제 칠 번 문제인데요. 어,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결격사에 해당하는 자를 모두 골라보니까 기역번 파산 선고받고 복권되지 아니한 자, 어, 결격사유자죠. 결격사유자가 임원이면 그 임원도 결격사유고, 그 결격사유자가 임원으로 있는 법인도 역시 결격사에 해당되죠.
어, 결격사유에 해당되는 것 맞습니다. 니은번 개인회생 신청한 후 법원의 인가 결정을 받은 공인중개사는 파산자가 아니므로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디귿번 징역형의 선고유예를 받고 유예기간 중에 있는 자도 선고유예는 결격사유가 아닙니다. 리을번 금고형의 집행유예를 받고 그 유예기간 중에 있는 자는 결격사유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미음번 형법상 폭행죄로 삼백만 원의 벌금형 선고받고 삼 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공인중개사는 결격사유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벌금형 선고받은 자가 결격사유에 해당되려면 공인중개사법을 직접 위반하여 삼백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선고받아야지만 벌금형 선고받은 그날부터 삼 년의 결격사유가 적용되는데, 공인중개사법이 아닌 형법을 위반하여 벌금형 선고받은 경우는 벌금 액수와 관계없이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결격사유에 해당하는 사람은 기역번, 리을번 두 개, 답은 이 번이죠. 팔 번에서 고용인에 관한 설명 중에서 틀린 것은 오 번인데요. 오 번 고용인의 중개업무상 고의과실이 없는 경우에도 거래 당사자가 재산상의 손해를 입었다면 고용인을 고용한 개공은 손해를 배상해야 된다. 배상할 책임이 없습니다. 고용인이 중개업무상 고의과실이 없으면 고용인도 배상 책임이 없고 고용인을 고용한 개공도 역시 배상 책임이 없습니다. 정답은 오 번이죠. 그 다음에 구 번 문제. 개공의 업무 범위에 관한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은 일 번인데요. 어, 일 번 모든 개공은 개공을 대상으로 한 중개업의 경영기법 제공 업무 다 할 수 있죠. 맞습니다. 이 경, 개공을 대상으로 한 중개업의 경영기법 업무는 법개공이 할 수 있는 겸업 범위에 해당되고 공개공은 겸업 제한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할 수 있으며 부개공은 경공매 관련 업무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겸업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 번이 정답이죠. 이 번 법인이 아닌 모든 개공 하면 법인이 아닌 모든 개공은 공개공과 부개공인데요. 법개공에 허용된 업무를 모두 할 수 있다? 아니죠. 공개공은 법개공에 허용된 업무를 다 할 수 있지만 어, 부개공은 법개공에 허용된 업무 중에서 경매, 공매 관련 업무를 제외한 업무만 할 수가 있습니다. 삼 번 법개공은 부동산의 이용, 개발, 거래 관한 상담 업무를 겸업해야 되는 것은 아니고 겸업을 할 수 있다라고 해야 되겠으며, 사 번 법개공은 도배 이사업을 할 수가 있다? 없습니다. 도배업체, 이사업체를 소개하는 용역 알선만 할 수 있습니다. 소개할 수 있지 직접 할 수는 없습니다. 오 번 법인이 아닌 모든 개공, 즉 공개공과 부개공은 민사집행법에 따른 경매 대상 부동산의 매수신청 대리할 수 있다. 법개공과 공개공만 할 수 있고 부개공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법인이 아닌 모든 개공이 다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법인이 아닌 모든 개공이 아니라 공개공은 민사집행법에 따른 경매 대상 부동산의 매수신청 대리를 할 수 있으나 부개공은 할 수 없다라고 해야 되겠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십 번 봅니다. 중개사무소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삼 번이 틀렸는데요. 다른 법률 규정에 의하여 중개업을 할 수 있는 법인의 분사무소에 공인중개사를 책임자로 둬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법개공의 분사무소에는 공인중개사를 책임자로 둬야 하지만 다른 법률 규정에 따라 중개업을 할 수 있는 법인의 분사무소에는 공인중개사를 책임자로 두지 않고 자격이 없는 자를 책임자로 둘 수도 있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죠. 십일 번 문제 봅니다.
인장 등록에 관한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을 골라봅니다. 기역번 소공의 인장 등록은 소속 공인중개사 고용신고서 제출할 때 같이 할 수 있죠. 맞고. 네번 소공은 등록한 인장을 변경한 때는 변경일로부터 칠 일 이내 그 변경된 인장을 등록관청에 등록해야 합니다. 맞지요? 근데 디귿번 인장 등록은 전자문서로 할 수 없다. 들었습니다. 인장 등록 및 등록 인장의 변경 등록은 전자문서로 할 수도 있습니다. 일 번 법개공은 상업등기 규칙에 따라 신고한 법인의 대표자 인장을 등록하는 것이 아니라 상업등기 규칙에 따라 신고한 법인의 인장을 등록해야 됩니다. 옳은 것은 기역, 니은 두 개고 답은 일 번이죠. 십이 번 문제 봅니다. 개공의 휴업 폐업 신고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오 번이 틀렸는데요. 오 번 휴업 폐업 신고는 전자문서에서 할 수 있다 없습니다. 휴업 신고나 폐업 신고할 때는 신고서의 등록증 원본을 첨부해야 되죠. 분사무소가 휴업 폐업할 때는 신고필증 원본을 첨부해야 합니다. 따라서 휴업과 폐업 신고는 전자문서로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휴업한 중개업의 재개 신고와 기간 변경 신고는 전자문서로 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오 번이죠. 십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전속중개계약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사 번이 틀렸는데요. 전속개공은 소유권, 전세권 등 권리관계와 각 권리자의 주소, 성명 등 인적사항을 공개해야 된다. 소유권, 전세권 등 권리관계는 공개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각 권리자의 주소, 성명 등 인적사항은 공개하면 안 됩니다. 정답은 사 번이죠. 십사 번 문제. 확인 설명 의무에 관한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을 봅니다. 일 번 개공은 중개가 완성된 때에 권리관계 등 사항을 확인하여 이를 권리를 취득하려는 의뢰인에게 성실정확하게 설명해야 된다. 설명은 중개가 완성된 때에 하는 것이 아니라 중개가 완성되기 전에 설명해야 됩니다. 틀린 거고요. 이 번 개공은 확인 설명을 위하여 필요한 때는 거래 당사자에게 중개대상물에 관한 상태에 관한 자료를 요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매도인, 임대인 등에게 상태에 관한 자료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거래 당사자가 아니라 매도인, 임대인에게 자료 요구할 수 있죠. 삼 번 개공은 매도 의뢰인이 중개대상물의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에 불응한 때는 그 사실을 매수 의뢰인에게 설명하고 확인 설명서에 기재를 해야 합니다. 옳은 지문이죠. 정답 삼 번이에요. 사 번 개공은 중개가 완성되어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는 때는 확인해서 설명한 사항을 서면으로 작성하여 거래 당사자에게 교부합니다. 그런데 어, 오 년 동안 그 사본을 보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본이란 확인 설명서입니다. 삼 년간 그 사본을 보존해야 되겠죠. 오 년이 아니라 삼 년입니다. 오 번 확인 설명서는 개공이 서명 또는 날인하되 틀렸죠. 서명 및 날인하되라고 해야죠. 그 다음에 당해 중개행위한 소공이 있을 때는 소공도 함께 서명 또는 날인해야 한다 아니라 서명 및 날인해야 되겠죠. 또는이 아니라 및, 및 두 군데가 틀렸습니다. 정답은 삼 번.
십오 번 주거용 건축물 확인설명서 일의 개공의 세부 확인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 어, 세부 확인사항은 실내 벽환 네 가지죠. 실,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아니한 물건의 권리, 내, 내부 외부 시설물 상태, 벽, 벽면 도배 상태, 그 다음에 환, 환경조건. 답은 이 번이죠. 권리관계는 개공의 기본 확인사항입니다. 답은 이 번. 그 다음에 십육 번 모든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에 기재하는 사항으로 묶은 것. 모든 확인설명서는 주거용 건축물, 비주거용 건축물, 토지, 입공광 네 가지 확인설명서에 공통적으로 기재하는 것은 여섯 가지죠. 외워두셔야 합니다. 물권, 거세, 실수 여섯 가지 두 문자 땁니다. 물, 대상 물건 표시, 권, 권리관계, 권, 거, 거래 예정 금액 등, 그 다음에 세, 취득 관련 조세의 종류 및 세율, 그 다음에 실, 실제 권리관계 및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아니한 물건의 권리, 수, 중개보수 및 실비의 금액과 산출 내역, 이 여섯 가지죠. 해당되는 것은 니은번 거래 예정 금액과 리을번 중개보수 실비 두 개죠. 답은 일 번입니다. 자, 십칠 번 개공이 작성하는 거래계약서에 관한 설명이 다 틀린 것은 오 번이 틀렸는데요. 어, 개업 공인중개사인 법인의 분사무소에서 작성하는 거래계약서는 대표자가 서명 및 날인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책임자가 서명 및 날인해야 되겠죠. 정답 오 번이고요. 십팔 번 문제, 개공의 금지행위에 해당하는 것은 몇 개일까요? 기역번 토지의 매매를 업으로 하는 행위, 중개대상물 매매업은 금지하는 거 맞습니다. 니은번 중개사무소 개설을 등록하지 않고 중개업을 영위하는 자인 사실을 알면서 그를 통하여 중개 의뢰받거나 그에게 자기의 명의를 이용하게 하는 행위 금지행위에 해당합니다. 디귿번 관계법령에서 양도알선이 금지된 부동산의 분양, 임대 등과 관련 있는 증서, 바로 입주자 저축증서인 주택청약통장이 되겠죠. 어, 매매 교환을 중개하거나 그 증서의 매매를 업으로 하는 행위 금지행위에 해당합니다. 그렇지만 리을번 다른 개공의 중개로 부동산을 매수하는 행위는 어, 금지하지 않습니다. 어, 개공 등은 자기 중개 의뢰인과 직접 거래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그렇지만 다른 개공의 중개를 통해서 부동산을 매수하거나 또 다른 개공의 중개로 부동산을 매도하는 행위는 금지하지 않습니다. 미음번 거래 당사자 쌍방 대리하는 행위 금지합니다. 그렇지만 일방을 대리하는 것은 금지하지 않죠. 금지행위에 해당하는 것은 기역, 니은, 디귿, 미음 네 개고 리을번을 제외한 나머지 네 개가 되겠습니다. 답은 사 번이죠. 자, 십구 번 문제를 볼까요? 손해배상 책임과 업무보증 설정에 관한 설명 중에서 틀린 것은 삼 번인데요. 개공은 중개가 완성되기 전에 거래 당사자에게 손해배상 책임 보장에 관한 사항을 설명하고 보증관계 증서 사본을 교부하거나 관계증서에 관한 전자문서를 제공해야 된다. 보증 설정 사실을 설명하고 보증관계 증서 사본 등을 교부 제공하는 것은 중개가 완성되기 전이 아니라 중개가 완성된 때라고 해야 되겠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이십 번 문제, 계약금 등 반환 채무 이행 보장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 번이 틀렸는데요. 계약금 등을 예치한 경우 매도인 등은 당해 계약을 해지한 때에 계약금 등의 반환을 보장하는 내용의 금융기관이 발행하는 보증서, 물론 금융기관 또는 보증보험회사가 발행하는 그 보증서를 말하는데요. 계약금 등의 매수인에게 교부하고 계약금 등을 미리 수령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그와 같은 보증서는 매수인에게 교부하는 것이 아니라 계약금 등의 예치 명의자에게 교부하고 계약금 등을 미리 수령할 수 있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십일 번에서 이제 중개보수에 관한 설명 중에서 틀린 거를 찾는데요. 이십일 번 사 번이 틀렸습니다. 중개보수 지급 시기는 개공과 의뢰인 간의 약정에 따르는 거 맞습니다. 근데 뒷지문 약정이 없을 때는 중개가 완성된 날로 하는 것이 아니라 거래대금 지급이 거래대금 지급이 어, 거래대금 등을 지급한 날입니다. 거래대금 지급이 된 날, 거래대금 지급한 날입니다. 거래대금 지급이 완료된 날로 하는 거죠. 거래대금 지급이 완료된 날로 하는 거지 중개가 완성된 날이 아니다. 거래대금 지급이 완료된 날, 즉 잔금을 지급한 날이 되겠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와이씨의 중개사무소를 둔 개공 A의 중개로 매도인 갑과 매수인 간의 X주택을 이억 원에 매매하는 계약을 체결하고, 어, 그다음 동시에 그 X주택을 매수인 을이 임차인 병에게 보증금 이천만 원, 월차임 이십만 원에 임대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경우 개공 A가 을로부터 받을 수 있는 중개보수 총액은 이렇게 문제 나왔죠. 이거는 어, 동일한 중개대상물이지만 매매계약의 당사자와 임대차 계약의 당사자가 동일하지 않죠. 매매계약의 당사자는 어, 바로 이제 갑과 을이고 임대차 계약의 당사자는 을과 병이죠. 따라서 어, 매매계약에 대한 보수와 임대차 계약에 대한 보수를 각각 적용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경우 을 일방으로부터 받는 문제죠. 그러면 매매 보수부터 먼저 뽑습니다. 매매 금액이 이억 원이라 그랬으니까 지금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 이십이 번. 어, 매매 금액이 어, 이억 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억 원이 거래 금액입니다. 이게 주택이니까 어, 조례가 적용됩니다. 조례를 봤더니 그 밑에 박스에 이억 원은 이억 원 이상 육억 원 미만에 해당되는 거죠. 그러니까 영 점 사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그러면 계산하면 팔십만 원이 나오는데 이 팔십만 원의 한도액이 없으므로 이 팔십만 원을 어, 매도인 갑으로부터도 팔십만 원, 매수인 을로부터도 팔십만 원을 각각 받게 됩니다. 근데 이 경우에 을로부터 받을 수 있는 문제를 물어봤으니까 매매보수는 을로부터 팔십만 원 받게 되겠죠. 근데 임대차에 대한 어, 당사자는 을과 병인데 그 거래 금액이 월차임 이십만 원이고 보증금이 이천만 원이라고 됐습니다. 그러면 월차임 있는 임대차는 월차임 이십만 원 곱하기 백, 거기다 보증금 이천만 원을 더한 금액을 일단 거래금으로 하는데 이십만 원 곱하기 백 하면 이천만 원, 거기다 보증금 이천을 더하면 사천만 원이죠. 이와 같이 월차임 곱하기 백, 거기다 보증금을 더한 금액이 오천만 원 미만이면 이를 거래금으로 보지 않고 다시 계산하죠. 어떻게 월차임에 칠십을 곱합니다. 그러면 이십만 원 곱하기 칠십 원, 이칠 이십사, 천사백만 원이 되고 거기다가 보증금 이천만 원을 더하면은 거래 금액은 삼천사백만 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삼천사백만 원이 임대차 중개보수에 대한 거래 금액이 되고 거기다가 요율을 곱하는 거예요. 주택이니까 그 박스에 있는 조례를 봤더니 삼천사백만 원, 오천만 원 미만에 해당되니까 요율은 영 점 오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그러면 계산하면 삼, 오, 십오, 오, 사, 이, 어, 이십, 십칠만 원이 산출됩니다. 근데 한도액이 있죠. 한도액이 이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산출액은 십칠만 원이고 한도액은 이십만 원이면 산출액과 한도액 중에서 적은 금액을 어, 각각 받는 거니까 임대인 을로부터도 십칠만 원을 받을 수 있고 임차인 병으로부터도 십칠만 원을 각각 받게 되는 거죠. 이 경우 문제는 을로부터 받을 수 있는 문제를 물어봤기 때문에 을로부터 임대차 중개보수는 십칠만 원 받습니다. 결국 개공은 어, 을로부터는 매매보수 십칠만 원, 을로부터 임대차 보수 십칠만 원 합쳐서 구십칠만 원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을 일방으로부터는 총 십칠, 구십칠만 원이 됩니다. 정답은 이 번이 나와 있네요. 예. 그 다음에 이십삼 번 문제 봅니다. 교육에 관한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은 일 번 어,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신청하려는 자는 연수교육을 받는 것이 아니라 실무수습을 포함하여 실무교육을 받아야 되겠죠. 이 번 소속공인중개사는 고용신고일 전 일 년 이내 시도지사가 실시하는 직무교육이 아니라 실무교육을 받아야죠. 직무가 아니라 실무교육 받아야 되겠고, 소속공인중개사는 실무수습을 포함하지 않습니다. 어, 삼 번 중개보조는 고용신고일 전 일 년 이내 시도지사 또는 등록관청이 실시하는 실무교육이 아니라 직무교육을 받아야 되겠고요. 사 번 실무교육을 받은 개공 및 소공은 실무교육을 받은 후 이 년마다 시도지사가 실시하는 직무교육이 아니라 연수교육을 받아야 되겠고요. 오 번 국토교통부 장관 시도지사 및 등록관청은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개공 등의 부동산 거래사고 예방을 위한 교육을 실시할 수 있죠. 맞죠. 정답은 오 번입니다. 이와 같은 예방교육은 등록관청이 실시할 수 있다 해도 맞고 시도지사가 실시할 수 있다 해도 맞고 국토교통부 장관이 실시할 수 있다 해도 옳은 지문이 된다는 거 유념하셔야 합니다. 정답은 오 번이죠.